자, 이벤트 추첨 시작할게요. 시작. 자, 이번엔 누구? 처음! 아, 이름 없음님. 제가 꼭 신청을 사용해서 재밌는 말을 못 만들겠지만 꼭 뽑아주세요. 아, 축하드립니다. 이름 없음님. 자, 다음 분. 자, 해보겠습니다. 자, 다음 분. 이영구님 축하드려요. 꼭 신청할게요. 구독자 300명 축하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완료 항상 응원할게요. 네, 응원 감사합니다. 세 번째 분 뽑을게요. 간자! 아유? 미안합니다. 솔솔음님 신청합니다. 느낌이 왔어요. 제 팬이요. 인증샷 올릴게요. 네, 축하드립니다. 인증샷 올리길 기대하고 있을게요. 역시 제 팬이네요. 축하드려요. 자, 이제 다음 분 가겠습니다. 자, 다음 분은 고복이네. 오, 됐어. 신청합니다. 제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 신청입니다. 룰. 드디어 진짜 되네요. 진짜 됐네요. 예, 거북이요괴님 축하드려요. 다음 분 가겠습니다. 얍. 오, 토끼틀 그라운드님. 저도 신청합니다. 민트색 받고 싶네요. 나오길. 축하드립니다. 민트색 받아가실 수 있겠네요. 나왔다. 축하드려요. 다음 분은 천은겸님 축하드려요. 신청합니다. 민트색 갖고 싶어요. 제발 나오길. 아, 근데 민트색 다 좋아하시네요. 엄청. 민트색 다 좋아하시는구나. 자, 다음 바로 이어서 뿅. 오, 영어로 모르겠습니다. 트위치보다 넘어서 신청하게 됩니다. 예전에 카트를 하다 우연히 시참을 할 때 처음으로 알게 되었는데 되게 목소리도 좋으시고 재밌어서 지금까지 보고 있네요. 저 또한 신청합니다. 그리고 계속 상성에 대해 보면서 같이 게임도 하고 하겠습니다. 이상. 에, 감사합니다. 진짜 목소리 좋다고 하셔가지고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맞죠 이거? 맞네. 미안합니다. 정신없었네. 큰일 날뻔했네. <laughs> 아, 그렇게 되는 거야? 미안합니다. 다시 지금 고치고 있어요. <laughs> 픽! 오, 미드나잇 신청하고 도망갑니다. 어딜 도망가셨어 지금? 이분 진짜 도망갔네?
진짜 도망가셨어? 부들 부들부들. 이분 찾아보세요. 현상금 걸어야지. 현상금 걸어야 돼. 자, 이제 8명 됐고요. 이제 9번째 갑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. 허광춘님 꼭 신청. 저번에 100여 명 지난 것 같은데 벌써 300명이라니. 대박기원. 네, 대박기원. 제발 대박나기를 저도 간절히 원합니다. 박상옥님 축하드립니다. 저도 신청합니다. 앞으로도 화이팅 하시고 승승장구하세요. 네, 앞으로 제가 화이팅하고 건승을 하도록 열심히 할게요. 자, 11번째. 자, 픽 골드일상님 신청하고 팀. 아, 이거 두 번째 튀었네 지금? 한 분은 도망가고 한 분은 튀었고. 현상금 걸어야 돼. 골드일상님 일단 축하드립니다. 제가 나중에 팀분 다 찾아버릴 거야. 찾을 거야. 민건희님 축하드립니다. 제발 주세요 형님. 신청합니다. 네, 축하드려요 민건희님. 네, 드리겠습니다. 드릴게요. 자, 이제 13번째. 지피리필르님 축하드립니다. 신청합니다. 정말 좋은 이벤트네요. 제가 열쇠를 너무 좋아합니다. 꼭 가지고 싶네요. 제발 대기를. 네, 축하드려요. 아, 열쇠를 좋아하신다니 다행히 얻게 되셨네요. 자, 14번째 조여재님 축하드려요. 신청. 파커 오랜만에 오네요. 잘 지내시죠? 300명 넘은 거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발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응원 감사합니다. 조재님. 그래도 이제 상품으로 펜 가져가시고 계속 봐주세요. 남영아님 축하드려요. 안녕하세요 박사님. 벌써 굿즈가 나왔어요. 박사님 팬으로서 팬과 꼭, 꼭 갖고 싶어요. 신청. 박사님 앞으로도 건강하세요. 화이팅. 감사합니다. 굿즈는 아니고 각인 때문에 굿즈 같은 굿즈라고 했어요. 오, 쭈삐님 저도 신청. 200명일 때부터 조금씩 봤는데 벌써 300명, 400명, 500명, 600명 가자. 꼭 1000명 가자. 앞으로도 지금처럼 클린하고 재밌는 방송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이제 꼭 500명, 1000명 쭉쭉 올라가서 꼭 높은 까지 고까지 올라갈게요. 자, 이제 17번째. 두구두구두구두구. 오, 카니님 축하드려요. 진짜 로봇 같아요. 저렇게 멘트청에서 하니까. 아, 맞다. 신청 왔다. 신청. 로봇 같다니. 그런 말 많이 들어요. 네. 그래서 뭐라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. 로봇 같대. 자, 다음 갑니다. 타월님, I want 신청. 2. I want to have one of the please. 아, 축하드립니다. 타월? 수건? 아, 영어 엄청 기네. 축하드려요.
메겐시님 신청 감사합니다. 항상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. 앞으로도 떡상하세요. 고맙습니다. 메겐시즈님 꼭 떡상 할게요. 이제 한 분 남았는데 두 분 중에 한 분. 아, 치즈인데. 제발 과연. 자, 마지막. 아다. 네, KNTV님. 박사님 방송은 이미 클린하고 좋은 방송인데요. 저도 신청합니다. 박사님 화이팅. 마지막 KNTV님 축하드려요. 안 되신 분들 다음에 제가 뭐 좋은 이벤트 만들어서 다 나눠주도록 할게요. 네, 만약에 답장이 없으면은 제가 따로 글을 올릴게요. 제 이메일로 보내시면 돼요. 자, 보내실 거는 펜 색상이랑 그 다음에 각인할 문구, 그 다음에 주소와 이름 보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인증샷, 예를 들면 아이디가 나오는 방면, 네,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참여 이렇게 많이 해주셔서 고마워요. 진짜 힘입어서 다른 여러 컨텐츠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게임만 하니까 좀 그런 것 같아서 컨텐츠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그러면 이벤트 영상은 여기서 끝날게요. 모두 감사합니다.